네, 세 번째 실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activity를 생성, 빈 activity를 생성할 거고요. 그리고 프로젝트 설정에서 RecyclerView 의존성을 추가하고 dependency를 추가하고 레이아웃을 구성한 후 custom view holder adapter 만들고 모델을 만들고요. 그리고 Flickr API를 이용해서 외부 인터넷 연결을 통해서 데이터를 가져올 거고요. 네, Volley를 통해서. 그리고 거기에 이미지를 추가해서 RecyclerView를 스크롤해서 여러 개의 데이터 목록을 가져오는 것까지 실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드로이드 프로젝트 기존에 진행했던 프로젝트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main activity와 second activity 두 개가 생성되어 있는 것 보실 수 있으시죠? 이거는 intent, activity와 intent 추가하고 클릭하고 activity intent를 통해서 activity를 실행하는 예제 코드였고요. 여기에 세 번째 activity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Empty activity, 마우스 클릭해서 new에 activity에 empty activity를 실행시켜 주시고요. 이 이름은 Recycler activity로 하겠습니다. RecyclerView 를 이용한 view activity고 거기에 인터넷 연결까지 수행하는 실습이기 때문에 이름은 다른 이름을 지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추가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파일이 생성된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Recycler activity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manifest에 보시면 Recycler activity가 추가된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앱이 실행될 때 Recycler activity를 먼저 수행하기 위해서는 이 실행할 때 실행시켜주는 activity를 이 intent filter를 main과 launcher intent filter를 recycler activity로 manifest 파일에서 변경해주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일단 만들어진 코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안드로이드 트레이닝 activity 빈 화면이 출력된 것 보실 수 있죠. 이제 여기에 RecyclerView를 사용할 건데요. RecyclerView를 사용하기 전에 이 프로젝트가 RecyclerView를 사용하려면 우측 상단에 이 Dependency 우측 상단에 여기 project structure라고 하는 우측 상단에 이 폴더 모양의 네모 박스가 쳐져 있는 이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project structure 아이콘을 누르시고요. 여기서 모듈에 M 모듈에 dependency를 누르시면 현재 지금 사용되고 있는 dependency 리스트가 나옵니다. 여기에 RecyclerView를 이용할 수 있는 dependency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RecyclerView를 검색을 하면 이 중에 Android support RecyclerView V3라고 되어 있는 이 항목을 추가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인터넷 연결도 사용할 거기 때문에 Volley 라이브러리도 같이 추가해 주겠습니다. Volley 라이브러리인데요. 지금 보시면 Volley 경우는 여기에 다양한 버전들의 Volley들이 노출되어 있는데요. 제가 사용하고자 하는 Volley 버전이 없기 때문에 수동으로 추가하는 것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Volley를 검색해서 나오는 웹페이지고요. 보시면 안드로이드에서 이렇게 자세히 설명되어 있고요. 여기 안드로이드 Volley 1.1.1 버전이 있습니다. 이 버전을 사용할 예정이고요. 이 편집기 좌측에 있는 프로젝트 내비게이션 할 수 있는 항목에서 Gradle 스크립트를 누르시고요. 거기에 Gradle의 모듈 앱에 대한 앱 Gradle 파일, build Gradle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 앱에 대한 Gradle 설정이 있고요. 이 Gradle 설정에 아까 복사했던 compile com android Volley의 1.1.1 버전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변경사항이 있는데 최근에 Gradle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compile이라는 명령어가 implementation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그것만 수정해 주고요. 우측 상단의 싱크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래쪽에 build 하면서 Volley 라이브러리를 다운로드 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면 실습 준비가 모두 됐고요. RecyclerView 를 recycler activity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 내비게이션에서 resource 폴더에 레이아웃 밑에 recycler activity를 갑니다. 그리고 이 activity에 디자인 보기에서 여기 좌측 중간에 팔레트 항목이 있는데요. 팔레트 항목에서 원하는 view를 추가해 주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recycler view가 common에 생긴 것 보실 수 있고 여기 다운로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recycler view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고요. 이 recycler view를 화면에 드래그해서 가져다 놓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 recycler view가 추가되는데 이 recycler view를 부모 view에 constraint를 맞춰서 가득 채우는 view가 되도록 설정해 줍니다. 네, 그리고 이 recycler view에 아이디를 지정해 줘야 되는데요. 우측 상단에 attribute 항목에 이 id라는 항목 안에 recycler underbar view라고 해서 이 id를 지정해 주게 됩니다. 그러면 recycler activity에 recycler view가 생성됐고요. 네, 다음으로 이 recycler view가 사용할 custom item, 그 강의에서 보셨던 하나의 이 아이템들에 대한 하나하나의 XML, custom XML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시 우측의 resource 폴더에 레이아웃 폴더 아래에 우클릭을 하시고요. New file에 네, 저는 여기에서 이 특정 하나의 레코드도 레이아웃이고 view group이기 때문에 이 레이아웃 XML 파일을 XML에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레이아웃이라고 되어 있는 이름을 item recycler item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linear layout이 하나만 들어있는 root로 되어 있는 레이아웃 XML이 생성되고요. 이 레이아웃 안에 일단 기본이 되는 text view 하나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Text view를 추가했고요. 얘는 recycler text Title view라는 이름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Title underbar view. 네. 그래서 title view를 이 해당 아이템에 하나 추가했고요. Recycler 아이템이 생성됐고 recycler view가 추가되었기 때문에 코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recycler view activity에 recycler view가 추가되어야 되는데요. 이 recycler view는 강의 노트에 나와 있는데 recycler view를 만들기 전에 어댑터와 view holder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recycler view 어댑터와 holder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새로 만들 때 코틀린 파일로 만들면 이 클래스 상속 관계를 아직 지정해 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폴더 아래 우클릭 하시고요. New에 자바 클래스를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바 클래스는 super class에 대한 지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확장 클래스를 만들 때 자바 파일을 먼저 만든 후에 자바 파일을 코틀린 파일로 전환해서 개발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어댑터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댑터는 myAdapter라는 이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uper class의 어댑터라고 입력해 보시면 안드로이드 여러 가지 어댑터들이 나오는데요. 어댑터라는 이름은 다양한 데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사용할 것은 recycler view의 어댑터이기 때문에 이 recycler view 어댑터의 상속을 받는 이 myAdapter라는 클래스를 만들어 줄 거고요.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generate 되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되는데요. 일단 recycler 어댑터의 my adapter, 이 recycler 어댑터는 일단은 코틀린 파일로 전환을 하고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코틀린 파일로 전환됐을 때 여기 어댑터의 generic 여기 부분에 view holder에 대한 클래스가 지정이 돼야 되는데요. View holder가 지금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myViewHolder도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View holder는 recycler view holder를 상속받는 네, myViewHolder를 만들어 주고요. 역시 코틀린으로 전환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틀린 코드로 전환이 됐고요.
이 view holder는 기본적인 파라미터 item view가 있습니다. 그래서 item view를 만들어 주고요. Item view view 그리고 어댑터, 어댑터는 my view my adapter, my adapter가 포함되고요. 그래서 view holder를 만들어 줬으면 my adapter에 가셔서 이 리사이클러뷰 어댑터의 generic 파라미터에 my view holder를 지정해 주고요. 그리고 이 어댑터의 필수 항목들 method들을 만들어 줄 때 이 자동 완성을 이용해서 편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빨간색 줄 가 있는 myAdapter 클래스 정의부에 Alt Enter를 누르시면 implement members라는 항목을 지정하시고 여기에서 추천하는 멤버 함수들 세 가지가 있습니다. On create view holder와 get item count, on bind view holder, 이 세 개가 필수 method이기 때문에, 필수 함수이기 때문에 세 개를 추가해 줘야 되고요. 이렇게 추가해 주면 자동으로 추가해서 붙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Create view holder, view holder를 만들어주는 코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create view holder에는 inflate XML을 불러와서 그 XML을 붙여줘야 하는데요. 일단 inflater라고 해서 XML을 parsing할 수 있는 inflater를, layout inflater를 가져와야 합니다. 이 layout inflater는 parent, 이 이제 부모 클래스, 이 지금 view 첫 번째 파라미터가 parent인데요. Parent 부모 클래스에서 가져와야 하고 뭐 이거는 이제 integer 값이고요. 그래서 이 부모 클래스에서 부모 클래스의 부모 view 클래스의 context를 가져오고요. Parent context 그리고 네, 이걸 통해서 가져올 수 있습니다. Layout inflater from inflater from 이라는 method를 통해서 inflater를 부모 클래스로부터, 부모 view로부터 context를 상속받아서 그걸 파라미터를 전달해서 layout inflater를 가져오고요. 이 inflater에서 제가 사용할 view holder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item view holder고요. Inflater, inflate, inflate, inflate. 제가 작성해준 레이아웃 파일, 아까 recycler item이란 레이아웃 파일 만들어줬죠. 이것을 parent 부모 그룹에 포함시키고 root에 attach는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inflate를 시키고 해당 생성된 view holder를, view holder 여기에 item view holder를 전달하면, 그리고 어댑터를 전달하면 이 onCreate view holder 함수가 완성됐고요. 그리고 추후에 해당 holder를 이용해서 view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myViewHolder, view holder를 파라미터로 받고 여기는 포지션을 받죠. 포지션. 네. 그리고 일단은 이 어댑터에 이렇게 만들어진 어댑터가 있고요. 이 bind, on bind view holder에서 binding 된 이 데이터와 view holder 그 하나의 아이템에 대한 view를 데이터를 넣어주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넣어주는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넣어주기 위해서는 데이터가 필요한데요. 지금 이 시점에서 데이터 클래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할 데이터 클래스는 아이템이란 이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틀린 클래스에 아이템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고요. 아이템 데이터 클래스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틀린 데이터 클래스고요. 타이틀이라는 제목을 가진 아이템 클래스 하나 아주 간단하게 만들었고요. 이 데이터 클래스는 제가 만든 코틀린 기초 강의에도 나와 있는데 이 생성자에 나오는 이 타이틀이라는 attribute property죠. 멤버 property를 get하거나 set할 수 있는, 지정하거나 가져갈 수 있는 함수와 여러 가지 component 조회하는 함수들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클래스를 만들어주는 구문이고요. 데이터 클래스를 만들어주고 해당 데이터 클래스를 어댑터가 가져야 합니다. 어댑터가 데이터와 view를 연결해주는 녀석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item list, 그래서 list item 이라는, 네, 이게 생성한 시점에 지정이 안 되기 때문에 item list는 late init을 사용해서 만들어 주고요. 네, 만들어 주고 이 item list에 대한 count size를 return함으로써 이 데이터와 view를 연결해 주는 작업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binding 될 때 view 데이터를 수정해 주는 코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urrent item은 item list에 get position. 지금 이 binding holder의 두 번째 파라미터는 이 스크롤하는 시점에 데이터의 순서에 대해서 값을 주고요. 해당 데이터 값을 가져와서 binding 시키는 그런 코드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view holder에 text view, view holder의 text view가 네, item view에 잠시만요. 지금 이 item view의 이 text view에 접근해야 하기 때문에 title view네요. Title view에 접근을 하는 코드를 view holder가 이 my view holder가 inflate 돼서 recycler item을 받았고요. 그래서 recycler view item이기 때문에 view holder에 title view에 할당하도록 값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에 일단은 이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current item 있죠. Current item의 타이틀을 전달하는 코드를 작성함으로써 이 코드가 동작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recycler view activity에 가서 이 여태까지 작성한 어댑터들을 연결하고 이 recycler view를 활성화시키는 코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ecycler view를 호출해야 하는데요. 원래는 recycler view를 만들어서 find view by id를 해야 되지만 코틀린 extension을 사용하게 되면 이 코드를 축약해서 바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지난 예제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Recycler view라는 함수, 바로 이 id 값, 이 XML의 이 id 값, 우측에 attribute에 있는 id 값을 바로 접근해서 instance를 접근할 수 있는 Kotlin extension이 있기 때문에 바로 호출할 수 있고요. 여기에 어댑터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작성한 어댑터 my adapter를 생성하고요. Recycler adapter에 붙여줍니다. 네, 데이터가 필요하겠죠? 그럼 데이터를 만들어 줄 건데요. 어댑터의 item list에 list of item text title 1. 보시는 것처럼 list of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코틀린에서 쉽게 아이템들을 리스트 형태로 만들 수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만든 아이템이라는 데이터 객체의 3개의 객체를 만들어서 리스트를 만들어서 아이템 리스트에 전달을 했고요. 해당 리스트가 적용된 어댑터를 recycler view에 붙였습니다. 여기에 RecyclerView에 layout manager도 필요합니다. 강의 노트에 나와 있죠. Layout manager는 지금 화면에 리스트 형태로 표현할 거기 때문에 linear layout manager를 지정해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Linear layout manager. 이 linear layout manager를 만들어서 context는 지금 RecyclerView activity, recycler activity linear manager고요. 네, 보신 것처럼 아이템들이 추가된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recycler 아이템의 크기가 보시면 얘는 match parent이기 때문에 이 linear layout의 크기는 이 text view의 크기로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Text view의 크기, 이것을 120 dp로 고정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크기, 이 정도 크기의 linear layout 높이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다시 실행해 보면 보시는 것처럼 3개의 항목 추가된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해서 RecyclerView 실습을 진행했고요. 여기에 이제 인터넷 데이터를 연결하는 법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